우와! 계곡이다!
와, 계곡 진짜 오랜만에 온다.
우와! 우와! 야, 완전 자연인데? 야, 차가?
야, 너무 차가운데?
차가?
어.
야, 차가! 차가, 차가, 차가. 야, 이거 뭐 어떻게 담궈? 아, 진짜 차갑다.
와, 진짜 이쁘다, 여기. 여기 뭔가 이 자연이 엄청 카메라로 보는 것보다 엄청 웅장해요, 실제로 보니까. 나무가 진짜 크고 이쁘네. 아, 깊다, 재현아. 네 허리까지 온대, 들어오면.
야, 너무 차가워.
귀여워.
나 이미 분명히 다 젖었어.
나, 난 다 젖었어, 이미 여기까지. 오, 야, 야, 야. <laughs> 근데 지금 물 진짜 깨끗하다, 그지 않아? 야, 거기 깊지, 쟤? 나 진짜 빠지고 싶다.
들어와, 들어와.
아니, 얼굴 다, 그냥 다 젖어버리고 싶어.
들어와.
그냥 할까?
아, 얼굴 빼고 이렇게.
<laughs>
동동동동 이렇게.
나 들어간다.
야, 입수해, 입수해. 머리 안 빼고.
머리만 빼고. 어, 어.
와, 진짜 아재 같은데?
야, 진짜 있다, 이거.
그만 삭제.
너무 뜨겁다, 너무, 너무.
어?
너무 차가워.
들어와, 들어와. 어, 근데 너무 차가워서 상체, 상체를 담글 수가 없어.
아.
야, 한 번에 우리 하나, 둘, 셋 하면 막 이렇게 들어가게 하자. 목 빼고, 그러니까 목 빼고.
나 얼굴 못 담궈. 하나, 둘, 셋. <laughs> 봐라.
뭐 하세요?
내가 이럴까봐.
아니, 뭐 하세요? 아, 상체 들어가자고, 상체.
진짜, 진짜 들어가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laughs> 난 네가 안 들어가서 안 들어가.
니도 안 들어갔잖아.
진짜 들어간 애들이야.
오케이, 우리 서로 눌러주게 하자.
하나, 둘, 셋. 그냥 수박 먹자, 수박. 야, 이거 뒤로 자빠지면 어떡해?
가는 거지, 뭐.
근데 내 너무 부담스럽지 않나, 지금?
다리 모아.
내 봐봐, 지금.
다리 모아라고.
이건 뭐, 이게 더 이상한데? <laughs> 자, 방갈 한 번 더 해볼까?
이거 내 거. 아니, 너 다 먹어라.
이거 다?
음.
그래? 나는 thank you지. 난 수박 좋아하니까. 음.
우리 씨백개 하자.
너 해봐. 너 잘하잖아, 그거. 네 묘기다 해가 그거. 네 장기자랑 아니야?
코딱지처럼 붙었는데?
난 이만 눕는다. 내가 햇빛 가려줄게.
그, 나, 나 선글라스 있어서 괜찮은데?
빨리 말하지. <laughs> 귀엽다. 너 뭔가 지금 말티즈 같이 생겼어.
뭔 소리야? <laughs> 완전 시크하게 생겼는데, 지금.
아니, 말티즈. 그 약간 말티즈 특징이 공주병 있다, 얘가? 자기가 멋있고 이쁜 줄 아는 말티즈. 딱 그런 느낌이야, 지금. 너 지금 약간 너한테 너무 취했어.
아니야, 안 취했어. 그냥.
아니야, 지금 너 지금 너한테 취했네, 딱.
그냥 자고 있는 거야. 뭐야, 뭐야? 야, 진짜 이상해. 진짜 기괴한데, 지금? 뭐야? 와, 씨.
아, 재현 이거 지금 줘야겠다.
뭐?
이거 네 생일 선물인데. 네가 예전에 코스트코에서 이거 사다 달라 했잖아, 생일 때. 기억나? <laughs> 고민한다 얘. 얘 지금 젤리 세트 이거랑 이거랑 고민 중이에요.
내 생일날 이거 사다 줘.
생일날 사다 달라고? 그럼 그걸로 퉁치자 우리 선물은.
아니, 선물과 함께.
<laughs> 젤리 사다 줘 했었잖아.
어. 어.
그, 그거야.
아, 그래서 코스트코 혼자 갔다 왔어?
어.
아.
지금 줘야겠네, 어쩔 수 없이. 미리 미리 생일 축하해.
대박. 진짜 까먹고 있었어.
<laughs> 네가 다 먹어야지.
저거 누가 다 먹어? 그냥 호박이었는데?
차에 있으니까 얘가 녹는다. 그래서 집에 들고 가야 될 것 같아.
이거 먹어보자.
<laughs>
이거 어떻게 먹는 건지 알아?
모르는데? 그냥 씹어 먹는 거 아니야?
너 유튜브 안 보구나.
아니, 그러니까 그냥 씹어 먹는 거 아니야? 어, 야, 그 껍데기야.
이렇게 먹는 거잖아. 아?
아니, 아, 먹어, 먹어봐.
아, 촌스러워.
어떻게 먹으면 보자, 그래. 손가락 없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그렇게 힘들게 먹을 거면 손가락으로 먹는 게.
두 시간, 두 시간, 두 비상, 두 시간 비상. 두 시간 일로 와, 일로 와. 강산이가 갑자기 소파를 빨겠대요.
아니, 포리가 자, 아, 이거 쉬를 해가지고 빨아야 돼.
자면서. 맞아.
그냥 이렇게 벤치로 쓸까 이거 버리고.
그러자.
난 이 여름에 이걸 빨 자신이 없는데? 내가 소파 빠는, 아, 왜 헷갈리냐. 소파 빠는, 빠는 법을 검색해볼게, 일단. 다들 어떻게 빠는지. 업체 부르는 방법이 있대. 얼만지만 해볼까?
응. 나 일단 탕후루 만들게.
갑자기?
너 먹을 거야? 안 먹을 거지? 그렇게 할게.
야, 뭐, 뭐라고? 뭐라 했어? 잠깐 다시, 다시 말해봐. 아, 빨리 다시.
탕후루 먹을 거지? 안 먹을 거지?
아, 아, 먹을 거야. <laughs>
아, 안 먹, 안 먹을 거 이렇게 지금.
먹을 거야. 야, 너 블루베리로 무슨 탕후루를 만들겠다고 그러냐?
블루베리 탕후루 몰라?
야, 그 쪼매난 걸 탕후루 만들어 먹을 게 뭐가 있다고.
진짜 너는 유행에 뒤처진다고. 재은이네 탕후루 가게.
야, 유행 따라가면서 다 먹어보면, 어?
아!
안 가져갔어, 안 가져갔어. 뭐 하는 거야?
씻어놓은 걸 지금 뭐 하는 거야?
아니, 만져본 거야, 그냥.
이거 먹어, 이거.
아, 나 씻어 놓은 거.
아! 아! 하! 왜 손이 나의 새로운 취미를 소개할게.
요새 요리, 요리를 너무 좋아가지고 맨날 유튜브 보면서 요리해요.
멋있지 않아?
오늘은 뭐 만들 건데?
오늘은 파스타. 어, 브리치즈 파스타.
브리.
이게 요즘 또 핫해요. 야, 마늘 다질 때 일단 크게 댕강댕강 썰어서 다지면 되지.
아니야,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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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댕강댕강 열매 마냥 댕강댕강 열매 걔 이름 뭐냐?
그냥 이렇게 하고 칼 끝에 잡고 있잖아. 새끼손가락이 안, 여기 안 찍게 조심하고 엄지손가락도 접고.
어, 오케이, 오케이.
계속 이렇게.
알았어. 그리고 주인공 브리치즈. 약간 똥꼬링내가 올라오는데.
까망베르, 까망베르. 근데 우리 같은 초딩 입맛은 브리치즈, 까망베르 이런 거 즐길 수 없는 거야. 우와, 재현이 머리카락 같다. 재현이 붙임머리 떨어질 때 저렇게 떨어지네.
이거 야 몇 분? 몇 분?
급하다, 급하다.
재줘.
자기야, 자기야, 십 분 타이머.
저는 님의 자기가 아닙니다.
자기야, 십 분 타이머.
니네 자기가 아니라는데.
십 분 타이머.
십 분 타이머를 시작합니다.
어, 있지?
이제 진짜 메인이다. 너 궁금하지? 치즈로.
거기다 그냥 비비는 거야?
어.
뭐라고? 치즈가 안 녹는다고?
어. 치즈가 녹아서 소스가 되는 건데. 야, 근데 에이에스엠알 지리인데?
비행기 지나가는데? 비행기가 지나간다니까?
조용히 하라고 니라도. 강사 누가 그렇게 지금 그 냉동실에 들어가 있어 지금?
너무 더워.
누가 냉동실에 들어가 있냐고 그렇다고.
스몰 라이트 만들어봐. 나 좀 작게 만들어서 여기서 살게.
우리 집엔 도라에몽이 없는데?
너 또 젓가락 짝짝이로 들고 갔지?
어!
아니 왜 자꾸 짝짝이로 들고 가는 거야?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들고 오는 거야.
아니, 야, 특이하네 진짜로. 내 밥 어때? 맛있어 보여?
아니?
아무것도 들, 소스도 들어갔지 않은.
그게 밥이야 지금?
<laughs>
네가 먹는 건데 지금.
재현, 내가 유물 발견했다? 아이폰 에스이 원. 나, 예, 나 엄청 예전에 이거 파이브, 파이브에스 때부터 썼었거든?
줘봐, 줘봐. 줘봐라.
옛날에 이거 막 감성있게 찍힌다고 사람들이 이걸로 많이 찍었을 때가 액정도 다 나갔다, 야. 야, 진짜 작아, 핸드폰.
불에 또 찍어줘. 응.
어, 근데 엄청 색감이 다르긴 하다.
보자.
느낌이 좀 다르지 않아? 그냥 우리 사진첩이랑?
강사, 이 소리 들려?
왜 좋지 않아?
내 머리에 툭 떨어질 것만 같이 가까이 있는 느낌인데?
떨어지면 내가 잡아줄게. 나 매미는 잘 잡을게. 와, 여름 밤 같다, 진짜.
예쁘긴 하네.
그지? 더 올라가자. 어? 응, 더 올라가야 돼. 저기 그 산속으로 들어가야 돼, 우리.
어.
재현, 빨리 와.
야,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laughs>
네 뒤에 경사 보여? 이건 너무하잖아.
아니야, 올라가면 이쁠 거야.
나랑 싸우고 싶은 거지.
아니야. <laughs> 오늘도 한계에 도전하는 재현씨. <laughs> 이미 재은이의 한계는 저기 초입부였, 초입부였어요. 진짜 거의 다 왔습니다. 오, 야, 약간 지금 네 여름밤 뮤비 주인공 같아. 뭔 느낌인지 알지?
다큐 같은데 그냥?
<laughs> 와, 산 다 올라왔는데 여기 절, 나 여긴 처음 들어와봐, 쟤. 뭔가 이 달빛이랑 이 분위기가 참 약간 고즈넉하니 이쁘다. 내가 여기서 그거 뭐야, 아이폰 에스이로 사진 찍어줄까? 완전 이쁘게 나올 것 같은데 너? 저기 보름달 밑에 서봐. 내가 찍어줄게. 재은, 사진 진짜 이쁘게 나와. 어. 아니 이거 약간 진짜 무슨 필터 입힌 것처럼 나오네. 쟤는 진짜 이쁘게 나오거든? 내가 타이머 설정하고 달려갈게. 시작. 와, 다 올라왔는데 어디서 맥주 마시지? 제가 논, 저 지금 박피에서 맥주를 술을 마시면 안 돼서 논알콜로 사왔거든요? 어디서 마실래? 정, 자리는 많다. 여기 앉아서 쉬자, 쟤. 여기 뭔가 딱 이쁘지 않아?
꺼낸다. 도라에몽의 가방. 야, 이거 새로 나온 건데 맛있대.
헤어리킹 아까
그래서
너 어떻게 알아? 인스타에 올라왔어?
내가 또 빠르잖아, 그런 거.
이건 편의점 갔는데 일본 도너츠, 미니 도너츠 있어서 샀어요.
우리 이거밖에 없어?
어, 논알콜 맥주랑.
이럴 수.
나 이거 기대돼. 일본 거. 음, 뭔가 퍽퍽과 부드러움의 중간이라 해야 되나? 음, 맛있다.
응, 어디선가 먹어본 맛.
음, 맥주 깐다.
응, 뭐지?
아, 이게 여름이지. 뭔가 이렇게 땀 쫙 빼고 집 가서 샤워하면 기분 째지는 거 알지? 그리고 선풍기 쐬면서 가만히 있어야 돼. 아무것도 안 아니 아니.
땀을 안 뺐으면 됐을 것 같은데. <laughs>
뭔가 여름은 더워서 싫은 데 있다 얘가? 약간 이런 분위기는 좋은 거 뭔지 알지? 이거 많은 사람들이 공감할걸? 약간 그 여름밤의 분위기는 좋지만 여름은 싫어.
한여름 밤의 꿈. 뮤직큐?
이번 영상 제목 나왔다. 여름밤의 분위기는 좋지만 여름은 싫어.
무슨 노래 가사, 노래 제목이야?
이번 제목이다, 이번 영상. 쟤는 난 팥빙수를 해먹어야겠어. 오는 길에 마트 들렸거든요. 얼음도 사고. 쟤는 솔직히 여름 싫지 이제. 네가 여름이 그렇게 좋다며. 내가 여름은 진짜 별로라고 했는데 네가 <laughs> 여름이 최고라며.
왜 내가 여름을 싫어하길 바래?
아니 바라는 건 아닌데 여름이 제일 좋은 계절이라길래.
바라잖아 지금.
아 또 좋다 해보시지 아직도.
좋은데?
어, 어 좋아하셈 좋아하셈.
좋은데? 여름 좋은데? 우리가 태어나서?
내는 안 되겠다.
나는 얼음밥 먹을래.
여름은 안 되겠다 내는. 사이다 타줄까 얼음에 그러면?
네 손가락은 넣지 마.
<laughs> 오.
넣지 마.
안 넣어 안 넣어.
넣지 마!
안 넣었다고. 진짜 안 넣었어. 아니 거품 올라와서 그래.
표정이 이상하잖아.
아니라고, 안 넣었다고 손가락. 내가 무슨 손가락을 넣어.
넣었네, 넣었네, 지금 넣었네.
안 넣었어.
네 손 촉촉하네 지금.
아니, 아까 얼음 뻔했잖아. 맛있어?
짭짤하니 맛있네.
<laughs> 맛있어?
에? 어, 짭짤.
안 넣었어, 안 넣었어. 뭘 짭짤해.
아, 넣었잖아.
아, 진짜 안 넣었다니까?
네가 안 넣었다고?
맛있나? <laughs>
몇 개 넣었어?
세 개.
아이씨, 퇴퇴퇴다, 씨.
<laughs>